네, 킥보드도 옮기고 있어요. <laughs> 저희는 이제 검은 대륙 아프리카로 갑니다. 모로코로 가고 있어요. 공항에 내려서 기차역에 왔어요. 기차역에서 32분 차를 타고서 저희는 카사블랑카 시내로 들어갈 거예요. 내려서 환전했고요. 환전하고 심카드 여기 걸로 네, 심카드 10기가가 여기 돈으로 200 다르함인가? 네, 10기가가 200이네요. 저는 티켓이 필요하고 아이는 티켓이 필요 없어요. 기차가 되게 신기하네요.
되게 신기하고 어메이징.
응. 와우, 카사블랑카에서 저녁입니다. 맛있겠다! <laughs> 엄청 뜨거워?
엄청 크고.
저희는 케밥 비슷한 거 주문했고요. 저는 꼬치구이 같은 거 시킨 것 같아요. <laughs> 그림 보고 시켰는데 맛있겠다.
아빠 여기 좋다. 왜냐면 음식 나왔다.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좋은 것도 많이 보고.
빵집에 왔어요. 맛있어요?
네.
저희 버섯 케이크를 주문했는데 호박이 되게 맛있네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카사블랑카에
모스크.
모스크에 왔어요.
우와, 여기 모스크는 한 번에 2만 명까지 들어간다고 하고요. 여기 옆에 바로 바다에 붙어 있어서 멋진 바다 풍경과 어우러집니다. 소연아, 이거 여기는 메디나라고 하는 모로코 사람들이 좁은 골목길이야. 옛날에는 이렇게 골목길을 많이 만들어 놓고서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오면은 이렇게 골목에서 싸웠었대. 골목이면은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못 들어오잖아. 그래서 방어하기가 더 좋았대. 싸우기가 더 좋았대. 그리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막 헷갈리게 만들어 놓고. 잘해. 힘들지 않아요? 안 힘들어요? 카트만두 느낌이에요. <laughs> 아, 카트만두인데 차만 조금 더 좋아진 느낌? 네, 도로에 다니는 차들이 좋은 차 되게 많아요. 뭐 벤츠 AMG도 되게 지바겐 AMG, 뭐 BMW M, 뭐 포르쉐, 페라리까지 있어요. 서연이랑 야경 찍으러 하산 2세 모스크에 가고 있어요. 네, 되게 빈부격차가 심한 것 같아요. 몰라, 모로코 사진에 현혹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이래요. 막 딱 그냥 네팔 느낌이에요. 막 차량들 매연 좀 심하고. 그래도 다행인 건 여기가 바로 바닷가여서 깨끗한 공기가 유입돼서 다행인 것 같고. 네. 뭐예요?
여기가 혹시 제가 아이잖아요.
네.
아이인데 잠깐만요. 이것 좀 들어주실래요?
아빠 들어줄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막 아이가 킥보드를 탈 때 막 킥보드 와 재밌다 라고 하고서 멀리 가면 안 돼요. 왜냐면 친구들 아빠를 아빠 도와줘 이렇게 부를 정도로만 가야 돼요.
이소연 어디 있어요?
야! <laughs>
한번 돌아봐 주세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소연 옷가게 가서 딱 골랐어요. 그냥 한 번에.
모로코에 비가 많이 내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연이 오늘 카사블랑카에서 한국 식당 밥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아요?
이거 좀 먹고요.
네.
말해줄게요.
아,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와. 저희 요번에 온 에어비앤비 호스트한테는 벽난로가 있어. 여기. 짠! 오늘은 카사블랑카를 떠나서 마라케시로 가고 있어요. 카사블랑카 역인데 여기가 카사블랑카 역. 신호등을 보니 신기하네요. 보통 보행자 신호가 없어서 막 섞여서 걸어가는데 보행자 신호가 있는 데로 오니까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좀 낯설어요. 이 카사블랑카 다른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현대적인 건물, 그리고 이 얘네 참 이 기하학적인 모양들, 이런 모양들을 활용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나름 멋있어 보여요. 드디어 옵니다. 네, 별 이유 없이 20분 늦게. 서연아 가자 이제. 가, 기차 왔어. 이제 3시간 반 후면은 마라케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 기차 안의 모습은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새 친구들 답게 하고.
주황색이랑도 같이 섞을래.
그래, 좋아.
아빠 주황색.